장사의 신 김유진 작가님의 페이머스라는 책을 보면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가 되기 위한 훈련법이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환자들도 그렇지만 특히 보호자는 여벌의 옷과 소복이 필요한데 병원 내에서 해결하기가 좀처럼 쉽지 않다. 병원에서 옷을 팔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공간과 공간 연결법을 이야기하는 파트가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도 이와 같은 점들을 충분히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예를 들면 입원 생활이 지루한 환자들에게 요가, 영화 공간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한 원장님이 병원에 쓰지 않는 창고 같은 공간이 있었는데 그 공간을 모두 다 치우고 영화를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대기하는 동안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명상존을 만들거나 퇴원하실 때 너무 축하드린다며 퇴원 키트를 만들어서 제공을 드리거나 치료 후 건강한 나에게 보내는 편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도 있었는데요. 차별화된 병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병원의 핵심 가치를 정리하고 그 가치를 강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렇게 정한 우리 병원만의 본질적인 차별점, 이 강점을 더 강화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